천구백구십칠 년 흔히 아이엠에프 시대라고 불리는 우리나라의 경제 위기 이후 적어도 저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말이 있다면 그것은 살만하다, 올해는 경기가 좋아지네 같은 말들입니다. 그때 이후로 사람들의 표현대로라면 매년 최악, 매년 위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사실일까요? 어, 적어도 여행이라는 측면에서만 보자면 이 말은 사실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공휴일, 휴가철, 명절 연휴가 되면 공항은 그야말로 여행객들로 북새통을 이루고 국내 숙소 예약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운 것이 우리가 두 눈으로 확인하는 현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여행의 홍수 시대를 살아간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 합니다. 근래에 들어서 제가 만난 젊은 직장인들 중에 상당수는 일을 하는 이유가 돈을 벌어서 집을 산다든지 차를 장만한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여행을 가기 위해 일을 하는 분들을 자주 자주 목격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휴가 계획도 모두 그 여행 스케줄에 맞추는 것이 보통입니다. 이른바 여행 그 자체가 유행이 된 시대에 우리에게 작가이자 방송인으로 잘 알려진 김영하 씨가 그러한 여행의 이유, 좀 더 재미있게 표현하면 여행 찬양집을 한 권 발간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작가가 말하는 여행의 이유를 살펴보면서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은 나도 여행하고 싶다 였습니다. 이쯤 되면 이 책은 저에게만큼은 그 목적을 충분히 달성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이 책에서 말하는 여행을 해야 하는 이유 중에 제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여행을 통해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나고 그것을 통해 우리는 깨달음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작가는 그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기대와는 다른 현실에 실망하고 대신 생각지도 않던 어떤 것을 얻고 그로 인해 인생의 행로가 미묘하게 달라지고 한참의 세월이 지나 오래전에 겪은 멀미의 기억과 파장을 떠올리고 그러다 문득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조금 더 알게 되는 것. 생각해보면 나에게 여행은 언제나 그런 것이었다.
사람은 누구나 고정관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고정관념은 내가 여태껏 해왔던 경험을 통해서 내면에 아주 깊숙하게 자리하죠. 그래서 나의 예상과 예측은 언제나 그 고정관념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벗어나는 단 하나의 길은 예상치 못한 상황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생에서 깨달음이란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나야 얻게 되는 것이죠. 결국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나는 제일 빠른 방법이 바로 여행을 하는 것이라고 작가는 말합니다. 두 번째는 상당히 흥미로운데 우리 인간의 본능이 여행을 하도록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저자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철학자 가브리엘 마르셀은 인류를 호모 비아토르, 여행하는 인간으로 정의하기도 했다. 인간은 끝없이 이동해왔고 그런 본능은 우리 몸에 새겨져 있다. 제가 이 대목이 흥미로웠던 이유는 여태껏 인간의 본능인 여행을 저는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본능에 충실하지 못했다는 말일까요? 바로 그때 저에게 떠오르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동물원에서 사육하는 동-, 야생동물입니다. 새끼 때 동물원에 들어온, 즉 야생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녀석들은 처음에는 사육사가 주는 우유를 먹고 성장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성장하면 사육사들은 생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동물들에게 훈련을 시킵니다. 그들의 본능은 분명히 이런 생고기들을 먹는 것인데 야생에서 생활을 해보지 못한 동물들은 처음에는 그것을 쳐다보지도 않죠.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 훈련을 통해 생고기를 맛보게 되면 이제 그것은 야생동물들에게 본능이 되어서 생고기의 냄새만 맡아도 달려들게 되는 것이죠. 어찌 보면 이 책이 바로 저에게 이런 본능을 깨워주는 훈련과도 같은 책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인간의 본능을 잃어버리고 하루하루 살아가던 저에게 야생동물들에게 생고기와 같은 여행이라는 본능을 일깨워주는 훈련 같은 것 말입니다. 사실 저는 이 책이 쉽지 않았습니다. 대충 읽으면 쉬워 보였지만 소설 작가답게 함축적인 언어의 사용, 그리고 끝없이 이어지는 이야기의 연속, 무엇보다도 수많은 인물과 작품 인용 등은 읽을 때는 지루하지 않아서 좋았지만 그것들을 연결시켜서 작가의 의도를 파악할 때는 그것이 저에게 어려운 읽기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책을 다 읽고 덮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아내는 핸드폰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에 우리가 갈 만한 여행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여행과는 담을 쌓고 살다시피 한 우리 가족에게 이런 큰 변화를 일으킨 작가의 의도는 분명 대박 성공임에 틀림없습니다.